그냥 어렸을 적부터 꿈이, 선생님이 꿈이었어요. 교사가 되는 게. 근데 교사가 되는 게 꿈이었다고 해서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한 건 아니었고요. 그리고 와서 중학교 입학해갖고 입학하는 첫날 선생님께서 그 갱지를 나눠주셨어요. A4 용지 사이즈에. 나눠주시면서 알파벳을 써보라고 했는데 저만 알파벳 대문자 F까지만 딱 쓴 거예요. 저희 반에 야구부도 있었는데 야구부 운동하는 애들도 다 쓸 줄 알더라고요. 너무 자존심이 상했죠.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한 달 동안 열심히 해갖고 첫 번째 본 그 3월 말고사에서 96점을 받았거든요. 되게 칭찬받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시험지를 나눠주시는데 저만 안 주시더라고요. 아, 저는 따로 칭찬하시려나 보다 생각을 하고 선생님이랑 같이 이제 교무실로 갔는데 교무실에 들어가자마자 따귀를 맞았어요. 연달아서 세 대를 맞고 제 얼굴에 선생님이 시험지를 던지셨죠. 그리고 선생님께서 시험지를 한 장 주시면서 교무실에서 풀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다른 선생님들 다 계신데. 그래서 다 풀었죠. 다 풀고 선생님께서 다시 그 시험지, 제가 푼 시험지를 가져가셔서 몇 문제 물어보셨는데 질문에 답변도 다 했고 공부를 했으니까요. 근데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교실로 돌아가라고, 사과 한마디 없이 교실로 돌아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공부하고 싶지 않았어요. 정말 아, 저런 선생님이라면 안 되는 게 좋겠다. 뭐 하지? 뭐 이런 생각들 그냥 하면서 한 일주일 정도 멍하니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모습을 저희 어머니가 보시고 좀 마음이 안 좋으셨나 봐요. 그래서 제가 믿고 있는 제 신앙의 선배들한테 저를 좀 만나달라고 부탁을 하셨죠. 그래서 만났어요. 만나서 제가 왜 공부를 안 하게 됐는지 그런 이야기를 막 했죠. 이야기를 다 하고 나서 그 선배가 하셨던 말씀이 저를 돌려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천경호 씨가 교사가 되어야 한다고. 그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하는 학생의 마음, 학생의 노고를 알아주지 못하는 교사가 교단에 서지 못하도록 반드시 천경호 씨가 교단에 서서 그러한 학생들의 노고를 알아주는 선생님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그거 이상 가는 교사가 되어야 되는 이유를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꼭 교사가 되고 싶었고, 그래서 경인교대 영어교육과에 <laughs> 알파벳도 모르던 중학생이 영어교육을 심화과정으로 전공하게 되었죠.